딴 게 아니고 그 전에 저희가 그 뭐 춤추고 이러는 거 보니까 형님이 이게 건전지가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요, 형님. 그래가지고 일단은 독서까지 형님 괜찮았어요. 근데 우리가 더 큰 일을 하려면 이제 그 체력을 좀 키워야 되니까 이 동네에 형님 홈트의 달인이 있다 그러더라고.
어.
예, 그러니까 퍼진 차도 가게 해요. 퍼진 차도 가게 해요.
음, 그 누구네 집에 가는 거네 지금.
홈트의 달인. 그분 만나러 가는 거거든요, 형님. 오늘 하여튼간 용철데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일단 오세요, 형님. 저도 처음 뵀는데 하여튼간. 아유, 안녕하세요. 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I know I messed it up, but in my soul, I feel a love for you that's out of control. Sometimes I feel like I can make you whole. I just can't change my emotions.
아, 엄청 좋네요. 야, 여기 진짜 홈트 할 만하다. 라식 안 해도 되겠는데요?
와,
와, 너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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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선생님,
예.
네.
네네.
선생님 홈이에요, 홈.
네.
예, 예.
와, 그냥 트레이닝 안 하고 좀 이따 가면 안 되나?
아유. 왜요?
너무 좋다 여기.
예, 예.
<laughs>
그냥 여기 와서 있는 거 자체가 형님 홈트죠.
홈트레이닝 배우면서 벨 선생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예, 예. 벨르제이 선생님.
음.
저희가 근데 그 특히 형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이제 오십 대가 이제 되다 보니까 체력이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홈트 첫날이니까 너무 좀 빡세게 하면 저희가 예, 과부하가 걸릴 수 있으니까 형님 용량에 맞게, 성훈이 용량에 맞게끔 조금 예, one day 좀 책임져 주십시오.
네. 음. 네네네. 네. 가볍게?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약하게 세게.
네. 전혀 운동은 그럼 안 하고 계신가요?
숨쉬기, 손목,
<laughs> 어, 손목.
아하.
손목 운동.
예, 예, 예.
지 선생님은? <laughs>
저도, 어, 저는 형님보다 하나 더 있습니다.
음.
숨을 쉬고요. 그리고 형님과 똑같이, 예, 그립을 날리고요.
네.
저는 또 하나 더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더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예, 반려동물을 좋아해서 이거 합니다. 예, 긁어요.
아, 네.
하나 더 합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간단히 홈- 홈트를 해야 되니까 제가 좀 운동복으로 입고 올게요.
저는 하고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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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는 했죠.
아,
예, 예, 예.
어, 운동복.
마인드는 태능이에요. 네.
저희 뭐 아까 그 선생님도 말씀하셨듯이 뭐 딴 게 아니고 형님이나 저나 그 어느 정도의 그 용량을 갖고 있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네. 네. 네, 네. 네. 지금 가장 기본적인 동작으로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
이렇게 플랭크.
어우, 나는 야 이거.
자, 플랭크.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면 안 되고 몸이 좀 일직선이 돼야 돼요.
네.
네.
플랭크가 이게.
네.
지금 지 선생님은 엉덩이를 좀 더 올려주시고, 네.
됐죠?
이제부터 초를 잴게요. 더 초를 잴게요.
어우. 어우.
그러면 안 되지.
아, 그 레디를 얘기해야죠. 지금 이미 다 쓴 거예요, 이게. 최대한 버틴 건데.
네, 지금부터 이제 기초 체력 테스트를 할 건데요.
네.
누가 더 오래 버티시는지 한번 초를 재볼게요. 플랭크 시작!
아, 이건 제가 자신 있죠. 제가 별명이 한참 때 그냥 다리였어요. 양화대교.
지금 다리가 벌써 비틀비틀 하고 계시는데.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이십 초?
아,
어, 테스트만 받고 갈 것 같은데.
오 분 간다, 오 분.
오 분 정도는 해주셔야 되거든요.
아, 기본이 오 분이죠.
네.
했었는데 우리 엄마 아빠
아, 못하겠다. 아, 못하겠다. 와.
지 선생님 오십 초.
와. 십 분에 일 했네.
아,
네. 두 분 운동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오십 대가 아니라 거의 신체 나이가 육십 대 정도 되시는 것 같거든요. <laughs> 지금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야.
네, 두 분이 아무래도 좀 영해지고 싶어 하시니까 영해지시려면 아무래도 코어 근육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을 좀 알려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예.
예. 일단은 진짜 감사한 말. 쉽게.
네, 쉽게.
예, 쉽게 해요. 예, 예.
처음부터 어려우면 안 하게 되니까 이제 티비를 보실 때 보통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보시잖아요.
예, 예. 네네네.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보지 마시고 다리를 이렇게.
네. 아이, 저거는 베이비죠. 예, 예. 보통 한 몇 개예요, 한 번에?
저는 삼십 회씩 세 세트를 하거든요. 네, 처음이시니까 열 개?
열 개.
네.
형님, 사우나 같아요. 형님, 이러시면 안 돼요. 형님, 저희도, 아, 모양새가 있죠. 예, 예. 다시요, 형님. 다시. 형님.
뱉으면서 무릎을 더 당겨주세요. 무릎을 더 당겨주세요.
안 당겨져요.
그래 여기 힘이 딱 들어가요.
진짜.
네.
아,
안 당겨져요. 이게 다예요.
네,
아,
이게 다예요.
네.
되는 데까지.
네.
아, 아.
다예요?
체인지.
자,
아, 진짜 이거 하신 거예요?
진짜. 나 거기까지밖에 안 올라가. 하면서 얼마나 올라오나 봅시다, 진짜.
이야, 신기하네.
허리를 펴, 피시고 약간 뒤로 허리를 아, 기대시면 안 돼요.
예, 예. 이렇게요.
네.
이렇게요. 예.
그리고 무릎을 최대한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예.
어, 어, 잘하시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잘하세요. 손을 떼보세요. 오, 잘하신다.
예.
잘하셨어요.
됐어요?
네.
아.
제가 타바타 음악을 준비를 했는데요.
Did a full one eighty, crazy. Thinking about the way it's scary. I'm not where you left me. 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음악 좀 주세요.
Three, two, one.
시작.
지금이요. 지금.
아까보다 잘하시네요.
어, 어. 더 올라가요. 무릎이 더 올라가네요, 확실히.
음.
자, 형님, 체인지.
아.
체인지.
이제 해요?
Rest time.
어, 하는 거예요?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two.
아니.
Five,
아, 지금 시작.
아!
four, three,
<laughs>
시작.
two, one.
되게 잘하시네요. 오. 호흡도 아주 잘하시, 잘하고 계세요. 마지막.
아!
잘하셨습니다.
어.
형님, 저 쉬는 시간이
어.
Rest time.
있어요?
네.
어.
Don't sit down.
Ready예요, ready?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three. Five, four, three, two, one.
둘, 셋, 넷. 좀 천천히 다리를 더 올려보세요.
형.
둘, 셋.
아.
아, 형님,
Rest time.
공이, 공이
수고했습니다.
Down. Keep
아,
살렸다. 공이 살렸어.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four.
마지막이죠?
Five, four,
아우, 자신감이
아,
three, two.
딱 처음부터 손 떼고 해보세요.
네.
음, 잘하신다. 목이 같이 운동?
Rest time.
아, 피니시. 어, 어, 형님.
저 복근이, 복근이 생기실 것 같은데.
어, 야. 어, 야, 어지럽다.
아.
근데 여기 에어컨 돼요?
어, 어, 좀 낮았어.
사막이네. 지금 땀 터져가지고. 아, 이게 풀려가지고
어,
오,
그렇구나.
오, 아까보다 훨씬 올라가는데요?
오, 오,
응.
오, 많이 올라가네.
음.
오, 많이 올라가네.
어,
어, 요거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네, 이제 요거를 응용한 커플 운동이 있거든요. 두 분이서 같이 이제 하실 수 있는 동작.
야, 그러면 형님 저 커플 운동 한번 가보죠.
네.
언제 배워봐요?
요거 생각보다 쉬워요.
아, 오히려요?
네, 네.
오. 야, 이거 커플로 좋네. 형님, 오늘 요거 되면 형님, 발에다 커플링 하시죠? 예? 예? 형님, let's go! 지치면 안 돼요, 형님.
자, 아.
대구 형님, 허리 세우고 자전거 타는 거, 형님.
허리를 들고.
자, 예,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 셋, 아이, 셋, 아이. 됐다!
어, 됐, 어, 됐어요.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됐다! 됐다!
네, 일어서세요.
형님! 형님! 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자,
아, 오, 아, 오, 오. 됐어, 됐어.
네요.
와!
이것도 코어 운동이거든요.
와. 야, 이게.
어. 운동은 꼭 이렇게 시간을 내서 따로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근데 시간 내지 않고도 또 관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씻을 때 이렇게 리프팅이랑 탄력이 되는 제품들이 요즘은 있거든요.
음.
네, 알갱이가 있어요.
알맹이가 있네요. 알맹이가 있어.
형님.
지금 탄력 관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씻으면서.
이게 하는데 기분이 좋네, 사람이. 그러니까 안에 뭐 이렇게 뭐 노폐물 껴있던 거, 그런 거 그냥 싹 벗겨지는 느낌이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정말 고생 많았고 정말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 아니, 아니, 형님. 선생님은 오늘 여기서 이제 저기 퇴근하시면 되고, 형님하고 저하고는 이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날을 그 만들어야죠.
네, 네.
예전에 그 사자성어 있잖아요. 화양 연홍인가? 뭐 그런 얘기 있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화양연화.
어?
화양연화.
알아서 쓱 해요. 예, 예, 예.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날을 제가 한번 메이드 한번 해볼게요.
뭘 또 해요?
그냥 가시면 돼요, 거기는요. 형님이 안 움직이시고 그냥 있으면 다 해줘.
어?
예, 그냥 있으시면 돼.
그러면 좋아.
오케이, 가시죠. 한 번 정도는 데코를 한번 바꿔주는 것도 괜찮다 이거지. 야, 이거 꽃남방 이겼다. 어, 형님. 야, 에스비에스의 혁명이죠. 저러고 에스비에스 출근하는 거예요.